안녕하세요. 평택시 인터넷 방송국의 박유진입니다. 지난 이십일 일 안정리 로데오 거리에서 제십일 회 한미친선 한마음 축제가 열렸습니다. 이번 축제에는 공재광 평택시장, 김인식 평택시의회 의장, 시의원 및 주한미군을 포함한 시민 등 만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개막 선언을 시작으로 시상 및 포상에 이어 솔빛 어린이 중창단 등 다양한 축하 공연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공재광 시장은 케이식스 부대 개방 행사와 함께 주한미군과 지역 주민의 우호 증진을 위한 제십일 회 한미친선 한마음 축제를 축하하고 모두가 한마음이 되는 아름다운 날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 한미친선 한마음 축제는 송탄 로데오 거리에서도 열렸으며 주한미군과 평택 시민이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소통하기 위한 화합의 장으로서 세계의상과 한지공예, 캐리커처 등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체험 부스를 마련하여 시민 참여형 축제 분위기를 조성하고 평택 거주 내외국인에게 신선한 경험을 제공했습니다.